오늘 여기 6장 서두에 보면은 우리가는 지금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 바울과 함께 이 고린도 교회에 일하는 모든 성도들을 좀 같이 얘기하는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자, 이 의미는 대단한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이 옆에 이 옆집하고 <clears throat> 그 사이에 담이 하나 있는데, 담이 그 오래돼서 이제 무너지게 생겨서 거기 지금 헐고 쌓는 작업을 하는데, 예, 그 2분의 1씩 이 빌라하고 교회하고 절반씩 나눠서 이제 벽돌을 담을 새로 쌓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어느 한 그 사장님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잘 쌓고 있는데, 예, 원래 이 계약을 할 때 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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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 일을 시작하는데, 그 일을 오신 분들이 아침 7시부터 나와서 일을 해요. 내가 새벽기도 끝나고 올라가면 운동으로 가지도 못하고 그걸 봐줘야 할 만큼 일을 일찍 와서 하더라고요. 이 양반들. 7시부터 와서. 그래서 근데 사장님은 늦게 오고 일하는 분들이 일찍 오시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첫날은 이 철거 작업을 하는 분들이 오셔서 철거를 딱 하고, 또 그 다음 날은 벽돌을 싸는 분이 와서 벽돌 싸고, 또 이제 뭐 또 한 이틀 있다가 그게 굳고 나면 이제 어제는 이제 미장하는 분이 와서 미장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안 봐주면은 일을 진짜 안 해주더만, 이 양반들은. 옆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해야 일을 해주지, 일을 안 하면 옆에서 얘기 안 하면 안 해줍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도 안 해. 이 사람들 참 일하는 사람들 그러더만. 그러니까 다시는 이런 사람 데려다 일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일하는 데는 꼭 봐야겠다. 왜? 주인 입장에서 일을 해주는 게 아니라 자기들 편리대로 일을 그냥 살짝 해보려고 그래. 네. 그럼 오래 안 가거든요. 네. 이게 주인 입장에서 돈 받고 와서 일하니까 일을 해주면 또 일도 소개도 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소개 사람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얼렁뚱땅 하면 다시는 그 사람 데려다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일하러 먼저 일찍 오신 분들한테 이거 빼뜨리면 안 됩니다. 저거 빠뜨리면 안 됩니다. 저거 꼭 해달라고. 그러면 그분들이 한결같이 똑같더라고. 대답이. 철거 작업하는 사람이나 벽돌 쌓는 사람이나 미장하는 사람이나 대답이 다 똑같은 거예요. 꼭 약속이나 하듯이. 뭔 대답을 하느냐 하면은, 야, 목사님 알았어요. 알았어요. 사장님이 오셔서 시키는 데는 저는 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인인 내가 원하는 대로 한다는 게 아니고 사장이 원하는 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이 맞는 거예요. 그죠? 그거 맞는 겁니다. 사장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하는 거예요. 네. 똑같더라고, 얘기가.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듣고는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사장하고 그 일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지금 우리 일을 하는데, 일은 사장이 시키고 일꾼들은 사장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동업이에요. 동업. 동역입니다. 사장은 함께 일하지만 시키는 자고, 그 일꾼들은 그 사장이 원하는 방향으로 사장의 생각과 똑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에도 그 사람 데려다가 또 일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이 하라는 대로 안 하고 잘못해 놓으면 다음에는 안 시키는 거죠. 바울과 지금 함께 일하는 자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하나님의 일을 바울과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한테 일을 시키는 자고, 바울은 하나님이 일을 시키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내 일로 여기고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으로 삼고 일을 하는 것이 일꾼의 사명이에요. 예. 이게 잘못되면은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과 계속 엇박자 놓으면 하나님이 바울 쓰겠습니까? 안 쓰지. 똑같은 일이요. 똑같은 일이요. 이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일하는 모습하고 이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것하고 지금 똑같은 얘기예요. 바울은 자기 생각대로 일하면 안 돼.
함께 일하는데 자기 일을 시키는 하나님의 생각을 자기 생각으로 만들어서 일을 해야 돼. 하나님의 계획을 자기 계획으로 삼고 일을 해야 하나님이 그걸 오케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또 일하도록 일할 때 힘들 때 도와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엇박자 놓으면 안 돕지요. 일 안 시켜버려. 다음에는 바울 안 써버려. 똑같은 이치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 그리스도인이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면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으로 삼아야 돼. 하나님의 계획을 내 계획으로 삼아야 돼. 하나님의 소원을 내 소원으로 삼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은 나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거예요. 나를 돕는 거예요. 근데 엇박자 놓으면 도울 필요가 없는 거죠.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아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늘 듣기를 원하시려면 하나님과 나와 엇박자 놓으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잘 안 듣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으로 삼고 하나님의 계획을 내 계획으로 삼고 하나님의 소원을 내 소원으로 삼고 살아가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일심전심 지속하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면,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 잘 되는 게 내 일이 잘 되는 비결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관심이 하나도 없고 내 일에만 관심이 많으면 하나님은 내 일을 도와야 할 아무 뭡니까? 명분이 없는 거죠. 아무 이속이 없는데 하나님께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저 인간 도와봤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를 도와주면 내 일을 잘 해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죠. 하나님도. 여기에서 지금 또 무슨 얘기를 지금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얘기가 나와요. 거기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1절에 하반절에 헛되이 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 은혜란 말은 카리스란 말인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것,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한 일이 생긴 것, 하나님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이익된 일이 생긴 것, 하나님으로 인해서 궁극적으로는 구원받은 것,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걸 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카리스라고 하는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 이 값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푼 때를 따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벅찬 일을 우리 하나님이 거들어서 그 일을 잘 해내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돼서 경제적으로 이익되게 하신 이 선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신 일을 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 때에 헛되이 받지 말라고 하면서 그 얘기하잖아요. 2절에 뭐라고 하냐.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이 말이 참 어려운 말입니다. 이 말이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이 말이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도대체 이 말이 뭔 말인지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 말입니다. 한글 말인데 이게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이게 거꾸로 돼 있는 것 같아. 단어가. 구원의 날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것은 다 이해가 되는데 너를 듣고라는 말은 에파쿠오란 말인데 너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너의 기도를 내가 들을 때 그 말이에요. 예? 듣고 구원의 날에, 구원의 날이란 말은 아주 심각하게 어렵고 힘든 때에 너를 도왔던 날에 그 말이에요. 구원의 날은. 내가 심각하게 어렵고 힘든 위험에 빠져있을 때 너를 보호해 주었던 날에 그 말이에요. 너희가 심각하게 가난하고 궁핍하고 어려울 때 너희를 경제적으로 이익되게 했던 날에 그 말이에요. 여기 날에 너를 도왔다, 도왔다. 이 도왔다는 말은 뭡니까? 너를 돕기 위해서 내가 달려왔을 때에 그 말이에요. 네가 도와달라고 할 때 내가 걸어온 것도 아니고 뛰어왔을 때에 그 말이에요. 달려왔을 때에 그 말이에요. 네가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할 때 나한테 도와달라고 할 때 내가 걸어온 줄 아냐? 아니요. 내가 너를 향하여 내가 뛰어왔다. 내가 달려왔어. 그 말이에요. 달려왔다. 보혜대오란 말이에요. 도왔다. 너를 도왔다. 달려와서 도와줬다. 그 말이에요. 뛰어와서 나는 도와줬어. 너희들이 나한테 올 때 그냥 천천히 걸어오듯이 내가 걸어온 줄 아냐? 내 일 좀 해달라고 할 때 그냥 억지로 와서 하듯이 내가 너 도와달라고 할 때 내가 그냥 억지로 너희들한테 온 줄 아느냐? 아니요. 나는 너희들이 도와달라고 할 때 나는 달려왔어. 나는 너희들이 나한테 도움을 청할 때 나는 뛰어왔어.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도움을 이렇게 심각하게 어렵고 힘들 때 도움을 청할 때 하나님은 돕기 위해서 달려왔다는 거예요. 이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은혜를 보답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거죠. 많은 사람이 이 은혜를 배반하고 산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도움이 없으면 못 산다고 할 때 나는 뛰어왔는데, 나는 달려왔는데, 그래서 내가 너희들 건져줬는데, 보호해줬는데, 채워줬는데 너희들은 왜 나한테 헛되이 그 은혜를 헛되이 받으려고 하느냐 그 말이에요. 왜 은혜에 보답하려고 하느냐 그 말이에요. 왜 그 은혜에 보상하려고 안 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또 하나님이 너희들한테 뛰어와서 도와주겠냐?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때요? 이 얘기는 전지전능한 신과 우리 사이에 이 얘기라기보다는 인간관계에서도 그렇잖아요. 나는 지가 어렵다고 할 때 전화 한 통 하니까 나는 그냥 꾸다라도 갖다 주고 그냥 어디 숨겨놨던 것 그지라도 갖다 줬는데 내가 무슨 도움을 청할 때 들은 척 만척한다. 그럼 다음부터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대단하다. 이게 이 글자만 읽으면은 이게 다 이해가 안 되는데 원문을 보면은 너무 실감이 나는 거예요. 네. 어제 그 얘기 드렸잖아요. 어제 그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바울에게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그리스도를 뭡니까? 썼다고 그렇게 얘기를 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화목케 하는 직책이다. 그 화목케 하는 직책을 줬다고 하잖아요. 화목케 하는. 화목케 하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그러면 이 찬송가는 화목케 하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사람하고 원수가 돼서 지금 모든 인생의 불행이 온 거예요. 그 인생의 불행을 딱 제거하려면, 해결하려면 하나님과 화목하면 돼.
화목하려고 하면 뭐요? 화목이란 말은 뭐예요? 바꾸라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바꿔라. 네 삶의 행동을 바꿔라. 너 인생살이를 바꿔라. 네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잘못된 행동을 바꿔라. 이 바꾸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이익된 사람 되라. 하나님께 도움이 되는 사람 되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사람 되어라. 그 얘기거든요. 지금까지는 마귀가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너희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왜? 마귀는 속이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놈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셔서 너를 죄를 용서하고 자녀 삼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을 기쁘게만 하면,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면 하나님이 복을 그냥 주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죠. 당연하죠. 그래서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화목해 하는 이 일, 화목해 하는 일이 곧 뭐냐면 복을 받는 비결이에요. 하나님이 이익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이 유익되게 하는 일이 내가 복을 받는 지름길입니다. 예. 내가 잘 되려고 애쓰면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으면 하나님은 내 일에 관심 안 갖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착각하는 거지, 몰라서. 하나님 일이 잘 되면 당연히 내 일은 잘 됩니다. 그건 완전 보장이죠. 보장만. 그래서 우리가 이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여기 3절, 4절부터 하는 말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여. 보세요. 여기서는 이제 일꾼이라고 그래서. 일꾼. 아까 함께 일하는 자라고 했잖아요. 그럼 일꾼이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니까 일꾼이요. 아까 일하러 오신 일은 사장이 하는 게 아니고 그 매일매일 오시는 그분들이 일하더라고. 사장은 일만 시키기만 하고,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하고는 가더라고. 또 다른 데 일하는 데 또 있으니까 다른 데 또 일시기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또 오후에 한 번 또 끝날 무렵에 한 번 또 싹 하면 아, 잘했나 안 맞나 그거 한번 보고 가더라고. 그 목사님 일 오늘 마쳤어요? 하고 내가 며칠 있다 올게요. 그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4절에서는. 이 일이 잘 되도록 하려면은 바울이 지금 무슨 얘기하느냐면 여기 4절에 사람들과 관계가 틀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불신자들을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하는 일을 하는 게 바울의 일인데, 바울과 함께 일하는 사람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기도 한데, 그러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냐?
사람들에게 거리끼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비난을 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요거도 먹어서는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비난받고 요거도 먹는 것은 잘해서 비난받습니까? 요거도 먹습니까? 못하니까 요거도 먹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화목해 하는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이방인들에게 절대로 비난받거나 꺼리낌을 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거예요. 그게 좋은 이미지를 갖도록 해야 한다. 이게 우리가 지금 화요일마다 늘 매일 전도를 일주일마다 한 번씩 꼭 하는데 그 어렵고 힘든 코로나 기간에도 쭉 그래도 좀 해왔는데 이걸 하니까 뭐 그런다고 해서 그냥 당장 그냥 뭐 오뎅 한 그릇 잡수고 그냥 마스크 하나 받고 그냥 교회 오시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토스트로 바꾼 지가 지금 지난주부터 토스트로 바꿔서 하는데 옛날보다 토스트가 훨씬 이제 고급화가 돼가지고 엄청 좋아졌습니다. 질적으로. 그러니까 값도 엄청나게 더 세졌는데 이 토스트 한번 딱 했는데 소문이 쫙 났어요. 다들 입이 있으니까 잡숴보고 소문이 쫙 났습니다. 예, 너무너무 맛있다고. 이제는 배달을 안 하고 소문나서 일이 이제 오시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적게 만들고 맛있게 만든다. 옛날에는 하여간 많이 만들어서 많은 사람에게 주는 것이 좋겠다 했었는데 이제는 좀 줄이고 맛있게 해서 목으로 찾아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제 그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은방에서 욕을 안 얻어먹는 거죠. 아, 구산 뭡니까? 여은방에서는 제일로 좋다고 한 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교회가 뭐 좋고 안 좋고를 뭐 다른 것 보고 말하는 게 아니라 동네 사람들에게 조금 뭐 유익을 주냐 안 주냐 그걸 보고 좋은 교회다 안 좋은 교회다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은방 교회에서는 세광교회하고 갈현제일교회밖에 좋은 교회 없어 그런다 그러잖아. 예? 여은방 교회 중에서는 세광교회하고 갈현제일교회밖에 좋은 교회 없어 그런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죠. 예수 믿는 분들이야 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바울이 그러잖아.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란 말과 하나님의 일꾼이란 말은 같은 말인데 그러려고 하면은 꺼리끼는 일이 없어야 한다. 주위 사람들하고 요거도 먹는 일이 없어야 전도도 가능하지. 예수 믿으란 소리라도 하지. 요거도 먹으면서 무슨 예수 믿으라면 니나 믿어라. 니나 복 받아라. 니나 천국 가거라. 니나 잘 되라. 그래 버리지요.
그러니까 이 저변을 우리가 좋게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이미지를 갖도록 하는 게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에게. 예. 그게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 뭡니까? 남한테 꺼리낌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비난받지 않기 위해서 뭐요? 손해를 엄청 봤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얘기하잖아요. 많이 뭡니까? 견디고 매맞고 갇히고 요란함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별의별 얘기 다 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들에게 꺼리끼지 않도록 비난받지 않기 위해서 내가 고통을 감수했다 그 말이에요. 이 고통을 안 받기 위해 싸워버렸다고 하면은 복음 전할 수가 없죠. 못 전해. 아, 싸워버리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해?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니야, 실상 따지고 보면. 그런데도 뭐요? 그걸 잘 감수했다, 인내했다 그 말이에요. 복음 전하려니까 안 싸웠다 그 말이죠. 잘 참았다. 우리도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진짜 구원시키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가족 가운데 싸우지 마세요. 불신자 남편이나 불신자 자식들과 싸우면 엄마가 누가 교회 나오겠어요? 남편이 교회 나오겠습니까? 자식이 교회 나오겠습니까? 절대 안 나와요. 자, 감동 줄 만큼 해야죠. 감동. 남편이, 불신자 남편이 감동할 만큼, 불신자 자식들이 감동할 만큼 어머니가 해야 자식이, 아, 예수 믿으면 이런가? 내 친구 엄마 아버지는 저를 안 한대. 우리 엄마는 전혀 달라. 야, 대단하시다. 예수 믿으면 저런가? 그 정도로 감동이 먹어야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근데 남편하고, 불신자 남편하고 막 싸워버려 그냥. 그럼 뭐 누가 어떻게 교회 나옵니까? 예를 들자면 그렇다 그 말이야. 바울은 그래서 이런 일을 안 하기 위해서 자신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을 다 감수하고 참아냈다. 그 얘기를 지금 여기 10절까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4절부터. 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입니다. 그걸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똑같은 말인데 잘 기억하십시오. 일꾼이면 하나님의 일을 성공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싹을 주지요. 일을 해서 잘 해내니까 싹을 주지요. 또 시키고 싹 주고 또 시키고 싹 주고 또 시키고 싹 주는 거예요. 일을 엇박자 놓으면 안 시키고 돈 안 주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잊어버리지 말 건 다른 건 몰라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꾼이다. 하나님은 시키는 자고 나는 그 일을 수행하는 자다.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죠. 받은 은혜가 크니까 우리는 하는 거예요. 이건 자원해서 하는 일입니다. 이건 자원해서 하는 일이지 이거 억지로 안 하면 죽인다고 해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자원해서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좋아서 싹쓸 주는 거지요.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이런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마다 풍성한 응답이 있기를, 그러죠? 구하는 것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달려와서 도와주었던 하나님인데 앞으로도 여러분이 구할 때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을 가지고 구하든지 간에 주님이 멀쭉이 쳐다보는 게 아니라 팔짱 끼고 계시는 게 아니라 뛰어와서 번개같이 달려와서 도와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